무신사에서 지금 반팔티가 다른 거 다 나왔다고 해가지고, 그러면은 무신사에서 지금 나온 그 반팔티 뭐 흰색, 검정색 이런 식으로 볼 거고, 뭐 other color, 다른 other color로 다른 거 예쁜 거 있으면은 그렇게도 볼 테니까 일단은 기본으로 흰색이랑 검정색부터 볼게요. 원단이 선택이 가능한다는데? 뭐야? 원단이 선택이 가능하대? 이거 뭐야? 아, 원단을 16수, 10수 고를 수가 있네? 원단 수가 낮을수록 두꺼워요, 여러분. 한 가지 알려드리자면은 뭐 그냥 일반적으로 원단 수가 높을수록 좀 더 두껍고 좀 빳빳한 느낌이 있고, 원단 수가 낮을수록 두껍고 빳빳하고요. 원단 수가 높을수록 좀 얇죠? 맞죠? 아마 맞을 거야. 뭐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 뭐 그냥 그래 보이는데 앞에 아무것도 없나? 앞에 뭐, 아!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이거죠? 깜짝아, 왜 갑자기 카라가 나와? 그냥 무난해 보여. 무난해 보이고 뭐 예뻐 보이는 느낌은 안 들어서 저라면 커버나는 살 것 같은데 저건 추천 안 합니다. 커버나는 살 것 같고, Slow acid. 솔직히 흰색, 특히 흰색은 더 특히 여기 다른 컬러 같은 거는 막 5, 6만원 비싼 걸 사도 되거든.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것도 입고 있는 것도 빨강색이나 아니면 회색이잖아요. 그런 것들은 막 5만원 넘는 거 비싼 거 사도 되는데, 솔직히 흰색은 싼 거 사는 게 맞다고 봐요. 저는 막 흘리기도 하고 여름에 땀 나면은 변색이 되게 잘 되거든. 그래서 흰색은 진짜 그냥 소모품이에요, 소모품. 그래서 막 비싼 거를 사기보다는 조금 싼 거로 사는 게 낫다고 보거든. 이거 뭐 괜찮아 보이네. 프린트도 그냥 앞에 폰트도 나쁘지 않고 그냥 뒤에 느낌도 나쁘지 않아서 그냥 나쁘지 않다. 22,000원. 솔직히 저는 흰색은 싼 게 낫다고 봅니다. 싼 게 짜세다. 싸고 예쁜 게 짜세입니다. 일단은 이거 괜찮아 보이고, 흰 티는 제가 딱 정해드릴게요. 맥시멈, 진짜 맥시멈. 저라면은 흰 티는 49,000원까지 살 것 같아. 근데 5만원 이상 주고는 안 살 것 같거든요. 그래서 49,000원 아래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OIOI 뭐 이거는 무난하긴 한데 39,000원이다. 39,000원에 좀 그런 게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막 엄청 예쁜 느낌은 아니네. 이렇게 여자분이 이렇게 입은 건 예쁜데 남자분이 이렇게 입은 거는 엄청 예쁜 느낌은 아니다. 이거 OIOI라는 브랜드 자체가 좀 유니섹스 브랜드라 이거는 좀 이렇게 마른 분들, 왜소한 분들 입어야지 예쁠 것 같고, 덩치 크고 이렇게 모델이라던가 어깨 넓고 이런 분들한테는 좀 안 어울릴 것 같아요. 좀 어리신 분들, 학생분들이라던가 어깨 좁은 분들, 여기 봐봐요. 모델도 딱 봐도 좀 너드한 느낌의 좀 그런 어린 느낌이 확 나죠. 그런 분 입어야지 예쁠 것 같고요.
LMC 39,000원까지는 어떻다? 살 수 있다. 마음에 들면 살 수 있어요. 근데 저라면 안 살 것 같긴 한데 39,000원, 뭐 그냥 무난하긴 한데, 39,000원은 좀 저 여름에 땀을 많이 흘려가지고 39,000원 정도면은 그래도 살만합니다. 오베르? 이거는 조금 진한 17SS이기도 하네요. 작년 거기도 하고 이렇게 빅 프린트 들어간 건 좀 진한 느낌이라 조금 그렇습니다. 좀 별로인 느낌. 버닝? 얘 귀여운데? 뭐야? 이거 귀엽다. 이거 뭐야? 여자 거네요. 남자도 입긴 하네. 근데 이거 귀여운데? 이게 검정색은 별로거든요? 검정색 배탕에 이거 들어가는 거는 별론데 흰색에 빨간색 들어가는 거는 귀엽네. 버닝. 근데 제가 이거는 어디까지나 그냥 프린트만 보고 판단해드리는 거라 퀄리티 같은 거는 댓글 보고 한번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여기가 어떤지 모르거든. 막 보풀이 쩔지 어떨지를 모르니까. 근데 일단 프린트 같은 거는 귀여워 보여요. 개꿀스. <laughs> 청바지랑 입어야지 더 예쁠 것 같은데? 앙드레 김이신 스타일이신가? 청바지랑 입으면 예쁠 것 같아. 귀여울 것 같아. 아무튼 이거 귀엽다. 버닝 귀엽다. 슬로우 애시드 아까도 봤나? 얘가 좀 그냥 괜찮게 나오네. 슬로우 애시드가 가격대도 좀 저렴한 편이고 여기가 그냥 무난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냥 막 엄청 예쁘다, 필구다 이런 건 아닌데 그냥 무난하게 구매할 만한 것들이 많은 것 같아. 슬로우 애시드도 괜찮은 것 같고, 디네댓은 워낙 많이 사시니까 디네댓, 커버나. 이거랑 비교를 하자면 어떤 느낌이냐면 이거는 그냥 완전 조금 클래식한 좀 그런 느낌이 있고요. 이건 클래식 로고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좀 클래식한 느낌이 있고, 이건 살짝 조금 캐주얼하고 좀 스트리트한 느낌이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이게 막 정장 클래식 그런 게 아니라 좀 그냥 뭐 완전 그냥 캐주얼 아메카지 이런 쪽이고, 이건 조금 어리신 분들이 스트리트라던가 이런 쪽에도 매칭이 가능해 보여요. 근데 이거는 좀 클래식한 좀 그런 캐주얼한 느낌이 있다. 이건 딱 제가 세 페이지까지만 보겠습니다. 디네댓은 워낙 많이 입으시니까. LMC랑 디네댓은 제가 안 볼게요. 워낙 LMC랑 디네댓은 다 아니까 LMC 디네댓은 안 볼게요. 알았죠? LMC 디네댓 말고 그것만 볼게. LMC랑 디네댓은 빼고 볼게요. 빼고. 막 그거는 워낙 다 제가 항상 맨날 강추하고 옷은 예쁘다고 맨날 말하는 거니까 그냥 LMC랑 디넷은 보다가 안 예쁜 게 나오면은 말해드릴게요. 이건 안 예뻐요 라고.
커버나 귀여운데? 뭐 이것도 귀여운 것 같아. 이거는 캐주얼 쪽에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제가 이번에 조금 되게 놀란 브랜드 domestic 거 보면서 놀란 데 중에 하나가 커버낫이랑 그 라이플 계열 있잖아요. 라이플 계열이 다 옷을 잘 뽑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놀랐어. 옷이 다 예뻐서. 이거는 포켓티라? 뭐 무난 그냥 기본이다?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비즈니스는 패스. 레스티키. 커버낫. 커버낫은 제가 아까부터 말했죠? 괜찮다고. 로너. 이건 제가 아까 예전에 컨텐츠 할 때 말했던 건데 요즘 좀 이렇게 티셔츠 프린팅이라던가 그런 게 좀 이런 올드 스쿨한 마크로 들어간다. 그냥 옛날에 그런 올드 스쿨 느낌이 나는 브랜드 마크로 들어간다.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로너도 괜찮아 보입니다. 가격대. 아! 배송 지연으로 아직 판매 중지가 됐다고 하네요. 저도 정말 한번 추천한 건데 저것도 한번. 87mm 서울. <coughs> 추워. 아, 이건 솔직히 제가 87mm 티셔츠 예쁘다고 생각하거든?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거는 이 로고 예쁜 것 같지가 않아요. <laughs> 이거는 비추. 아, 뒤에도 뭐가 없네. 너무 심심한데? 이거 좀 너무 심심하다. 뒤에 앞에가 이렇게 갔으면은 좀 뭔가 뒤에 있어야 될 것 같거든요? 근데 뒤에가 아무것도 없는 게 너무 심심한데? 그냥 MM 밖에 없고, 이거는 좀 비추. 저라면은 비추. 이런 거는 뭐 이런 거. 이건 제가 추천해드렸던 거니까 추천해드렸던 건 좀 빼고 제외하고 고를게요. 커버낫은 잘 나옵니다. 요런 게 요즘 느낌이다. 요즘 느낌이다. 마그리드. 마그리드 브랜드가 아니라 좀 뭔가 여러분이 좋아하는 브랜드에서 구매하시면 더 좋겠죠? 허허, 참스카파? <laughs> 이거 몇 분이 물어보시던데, 제 동생이 산다고 하면은, 다른 걸 추천해 줄 것 같다, 그런 느낌이다. 이것도 다른 걸 추천해 줄 것 같다, 그런 느낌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거는 OIOI인데 그렇게 예쁜 느낌이 아닌 느낌? 이거는 OIOI 치고 예쁜 느낌은 아니라 OIOI 걸 살 거면은 차라리 이거보다는 그냥 아까 보여드렸던 거 있잖아요. 그거 오이오이? 이게 사는 게 나을 것 같고, 아, 이거는 브랜드인가? OIOI? 오이오이가 아니라, 아, 이건 브랜드구나. 컬렉션에서 나오는 그런 건가. 그렇습니다. 이거는 딱히 추천 안 한다. 로얄 라이프. 이건 스트릿으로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퀄리티는 모르겠는데. 로얄. 아, 그냥 아, 아닙니다. 이거는 그냥 무난하긴 한데 딱히 새 돈 주고 살 거면은 좀 더 예쁜 걸 주고 예쁜 거 사는 게 낫지 않나? 그냥 좀 뭔가 여러분들이 나는 흔한 거 사기 싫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뭐 생소한 브랜드라 나쁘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은데 LMC는 뭐 항상 추천이고요. 민용 래프? 이거 깔끔한데? 오, 이거 깔끔합니다. 깔끔해요. 이거 나쁘지 않아 보여. 사이즈가 1, 2, 3으로 나오네요. 나쁘지 않아 보여. 민용 래프 괜찮아 보여요. 아! 이런 거 사지 마세요, 제발. <laughs> 브이넥 티셔츠. 브이넥 티셔츠 제발 사지 마세요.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이건 괜찮네. 이건, 오베르에서 이번에 나온 건데, 아까 제가 이번에, 작년 시즌에 나왔던 거는 조금 과하다고 해서 별로였는데, 이거는 딱 요번 트렌드에도 맞고 좀 잘 나온 것 같은데, 앞에 그냥 오베르 브랜드 로고도 심플하게 들어갔고, 어떻게 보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요즘에 이런 걸 또 많이 쓰더라? 이런 것도 이런 게 유행인가 봐요. 이런 프린트가 유행인가 봐. 이런 식으로 따서 쓰는 거. 아무튼 이렇게 라인만 따서 쓰는 게 좀 깔끔한 것도 같기도 하고 좀 요즘 트렌드에도 맞는 느낌이라 이건 예쁩니다. 근데 17SS는 안 예뻐요. 이게 훨씬 예쁜 것 같아. 차라리 살 거면 이건 예쁜 것 같아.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오버핏 티셔츠로 오베르. 이것은 This is Never Set을 딱지를 달았는데도 예쁘지 않은 편이다. 별로이다. 이거는 별로입니다. 드디어 1페이지 끝났네요. 1페이지 끝났고 87mm 서울. 이거 좀 애매한 감이 있는데, 이것도 좀 그렇습니다. 픽셀? 조금 뭔가 앞에 픽셀이라고 들어간 게 어떤 느낌인지 잘 모르겠고 좀 뒤에도 잘 모르겠어요. 이건 좀 그런 것 같아요. 좀 아쉽습니다. 없습니다. 아직 없어요. 이쁜 거? 이쁜 거 많이 있는데? 다 찝어졌는데? 이거 다 예뻐요. 이거 다, 이거 픽셀 빼고. 이거 오베르도 좀 스트릿 쪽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괜찮은 것 같고요. 커버낫 것도 다 괜찮고, 뭐 이런 것도 괜찮고, 뭐 이것도 나쁘진 않은데 이건 안 괜찮고요. 이건 괜찮고, 뭐 이런 거 OI, OI 이것도 안 괜찮고요. 뭐 LMC는 뭐 항상 추천하니까 뭐 이것도 제가 찾은 건데 귀여운 것 같고, 크리틱. 이거 뭐야? 이거 강백호인데? 강백호 패러디네. 하이파이브. 오, 하이파이브 귀엽네. 이건 좀 귀여운 것 같다. 하이파이브. 이거 그거 알죠 여러분? 그거네. 맥도날드랑 KF 아저씨랑 하이파이브 하네. <laughs> 귀여운 것 같은데? 신발도 맥스 98이랑 이지 700 신기고 좀 버버리에다가 이거는 노스 슈프림인가요? 그거 입힌 것 같은데 <laughs> 귀여운데? 스트릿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살만한 것 같아요. 스트릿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살만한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슬램덩크. 슬램덩크인데 이거 KFC랑 보면은 맥도날드 그 광대랑 하이파이브 하고 있어. 크리틱 이거는 제가 리뷰했었죠? 괜찮다. 무난하다. 근데 사이즈가 안 맞아서 시청자분에게 떠나보냈습니다. 이 정도 핏만 나와도 입었을 텐데 정사이즈라. 정사이즈는 원래 안 입습니다. 마그리드 이것도 나쁘진 않은데 좀 뭔가 브랜드가 좀 생소해가지고 나쁘진 않은데 좀 모험이다 라는 느낌이 들긴 합니다. 나쁘진 않습니다. 디자인은 괜찮아 보여요. 이런 거는 좀 많이 안 입죠. 이렇게 옛날, 이거는 옛날 스투시 느낌인데 너무 저런 건 좀 많이 안 입긴 하죠. 가르소, 아이아이, 매드 마르스, 스테레오 바이널즈. 이거 좀 애매한데? 이건 조금 뭔가 이쁜 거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건 좀 이거는 <laughs> 아닌 것 같습니다. 이거는 친구들이 놀릴 것 같다. 이거 입고 가면은 뭔가 학생분들이라면은 저 충분히 놀림거리가 될 것 같거든. 이건 좀 그렇네요. 스텝은 엔커버? 이거 뭐야? 어커버가 아니라 엔커버? 이거 뭐야? 괜찮아 보이거든요? 근데 제가 어떤 브랜드 로고를 좀 추천하는지 알겠죠? 이런 느낌이면은 다 여러분들이 잘 보고서 구매하시면 돼요. 드리프 아웃, 오마주 챔피언. 아! 커버나 다 괜찮은데 이거는 좀 별로입니다. <laughs> 이 왕땡그레이가 없었으면 나왔겠다. 차라리. 그냥 앞에는 이런 식으로 C 들어가고 왕땡그리가 있어서 좀 그렇다. 왕땡그리 별로네요. 와, 이것도 좀 그냥 그래. 이것도 너무 좀 안 이쁩니다. 이것도 안 이뻐요. 뉴킷. 예. 가르소.
가루송. 와, 이거는 진짜 이거 존자리 입으면 예쁘겠네. 이렇게 진짜 개존잘 분이 깔끔하게 딱 입고 가로송 입으면 예쁠 것 같은데. <laughs> 근데 이건 존잘, 진짜 존자리 입어야지 예쁠 것 같아. 존잘 티셔츠 레알 핵 존자리 딱 입고서 뭐 이렇게 아우터 같은 거 뭐 그냥 심플하게 미니멀하게 걸치고 포인트로 이렇게 가로송. 근데 얼굴이 존잘이어야 한다. 존잘티. 스컬부터 마하그리드. 마하그리드가 좀 생소하긴 한데요. 좀 이렇게 브랜드 프린팅 로고 쓰는 걸 보면은 저는 좋아 보이긴 합니다. MMLG. MMLG는 그게 제일 예쁘긴 하다. 김원중님 이게 제일 예쁘긴 하네요. 뭐 이것도 그냥 무난하긴 하거든요. 무난한데 진짜 그냥 제일 예쁜 거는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아. 이거 이 사람이 입고 있는 거 있잖아요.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아. 저 로고 티셔츠가. 건강? <laughs> 건강도 버리고 지금 제 유튜브에 청춘도 버렸습니다. 지금 뭐 사람 만나고 이런 거 다 없어요. 유튜브 하면서 청춘도 버리고 건강도 버리고 유튜브 하면서 좀 있으면 서른이고, 네, 여러분을 얻고 직장도 얻었으니까 괜찮습니다. 척이요? 척? 이거는 뭐 그냥 그런데. 옷 왜 사냐면은 이게 옷 좋아하는 사람들은 다 공감할걸? 그냥 패션하는 사람들은 다 공감할 거예요. 그냥 솔직히 옷 안 입거든? 진짜 미친놈처럼 막 옷 막 마르젤라 50개 갖고 있어도 진짜 입는 거는 한 5개? 6개? 이 정도밖에 안 돼요. <laughs> 맨날 입는 것만 입고 신는 것만 신는데 왜 사냐면 그냥 예뻐 보이면 사는 거야. 그냥 취미? 그냥 이걸 안 사면은 안 될 것 같아. 막 그런 좀 그런 게 있어요. 그냥 뭐 만화 좋아하시는 분들이 피규어 모으는 거, 그리고 뭐 기타 모으는 거, 그런 거랑 보면 돼요. 만화 좋아하시는 분들이 피규어 산다고 그거 맨날 가지고 놀지 않잖아요. 여러분들이 피규어 좋아하시는 분들이 맨날 그냥 이렇게 앉아가지고 피규어 갖고 노는 거 아니잖아요. 그거랑 좀 비슷해요. 보면 그냥 뿌듯해. 그냥 이렇게 옷 예쁜 거 사는 걸 딱 한 번씩 보면은 뿌듯합니다. <laughs> 그런 느낌이지. 근데 이게 제가 아까 느낀 게 2페이지 중간쯤 이상 넘어가니까 솔직히 좀 예쁜 게 없는 것 같거든? 그래서 3페이지까지만 보면은 될 것 같아요. 원래 5페이지까지 보려고 했는데 3페이지까지만 봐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아. 무난할 것 같아. Knitted.
진짜 한 3페이지만까지만 봐도 될 것 같아요. 여기부터는 딱히 뭐 나쁘지 않은데? 이거는 근데 워낙 무난하니까 Odd Situation 무난하긴 합니다. 근데 이렇게 로고, 근데 로고를 예쁘게 쓴 것 같긴 하거든요. 이렇게 폰트 들어간 게 이거는 예쁘긴 하네. 3페이지에서는 딱 저거 빼면은 없습니다. 없습니다. 3페이지에 저거 빼면 딱히 없는 것 같고, 요 정도로. 이거 뭐야? 이거 완전 아메리카 아닙니까? 이거 완전 그건데, 이거는? 이거 완전 그건데? 아메리카 라프 시몬스 17SS니까 저게 더 먼저 나오긴 했네요. 죄송합니다. 제가 모질이입니다, 여러분. 아무튼 요 정도로 흰 티를 아무튼 요 정도 흰 티로 봤고요. 제가 봤을 때 제일 예쁜 거는 라이플 계열이 엄청 잘 나왔거든. 그냥 라이플 브랜드도 잘 나왔고, NMC도 잘 나왔고, 그리고 칸코도 잘 나왔어요. 그래서 한 요 정도에서 구매를 하셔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은 좀 캐주얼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커버낫도 되게 잘 나왔어요, 이번 시즌. 그래서 커버낫 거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 그게 아니라 나는 조금 흔한 거 말고 색다른 것들을 사고 싶다, 너무 흔한 브랜드는 싫다 하는 것들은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브랜드들 있잖아요. 거기서 구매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 정도는 제가 봤을 때 충분히 예뻐 보인다. 이거 봐, 입술 봐봐. 이거 봐, 아파 보이죠? 럭비티.